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 문제 십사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역대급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음, 정답률이 삼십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상당히 그 어렵다? 뭐 어렵다라기보다는 네, 좀 불친절한 문제, 예, 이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말해서 어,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정답률이 낮은 문제는 어, 우리한테 뭘 의미하느냐? 바로 학생들이 얼마나 그 준비가 안 돼 있는지, 예, 준비가 미흡한지 어, 알려주는 예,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다 안다고 생각해도 막상 이렇게 툭 던져서 물어보면 잘 모른다. 어, 정보를 별로 안 주고 불친절하게 물어보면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더 준비를 꼼꼼하게 하고 지식을 충분히 익히고요. 그 다음에 충분한 연습, 요, 요 투 트랙으로 예, 공부를 해놔야, 예, 그래야지 우리가 십이월 삼일 날 수능 날 예, 문제없이 잘 풀 수 있다. 예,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항상 기본이 전부인 것이죠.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활동을 해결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문제 자체는 간단하네요. 그죠? 어, 밑에 있는 거 보고 풀어봐라. 뭐 이런 얘기네요. 자, 밑에를 봤더니 관형사형 어미의 형태 그래요. 자, 관형사형 어미. 자, 어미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품사로 치면 동사와 형용사와 관련이 깊은 내용이 되겠고요. 자, 그 중에서도 어간 아니고 어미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어, 관형사형이라고 합니다. 관형사형. 자, 그러면 관형사는 뭘 꾸며주죠? 체언을 수식하죠. 자, 체언이라고 하는 거는 뭐다? 바로 명사랑 대명사랑 수사를 일컫는 말이죠. 자, 요렇게 어, 그래서 어미를 붙여서, 어떤 어미를 붙여서 관형사의 형태를 띠게 한다. 그 모양만 형태를, 아, 모양만 관형사의 모양을 띠게 한다. 예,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이 관형사형 어미의 형태는 시제 및 단어의 품사에 의해 결정된다. 이럽니다. 자, 항상 우리가 또 문법 문제에서 중요시 여겨야 될 게 뭐예요? 바로 조건이죠. 자, 여기서 지금 막 주, 조건을 주잖아요. 그죠? 관형사형 어미의 모양이고, 어, 뭐랑 관련이 있다? 시제하고 단어의 품사와 관련이 깊게 되어 있다. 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있는 자료를 보고 어, 어떤 것에 해당하는지 한번 찾아보라. 뭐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아, 이렇게 동사, 형용사와 관련이 있는 문제가 출제가 될 때는요, 항상 뭘 하셔야 되냐면 여기 있는 예시나 선지에 있는 예문 있잖아요. 이 예문에서 그 해당 동사나 형용사의 기본형을 써서 기본형을 써서 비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형과 활용형을 비교하시면 된다. 예, 이런 말씀인 것이죠. 자, 그러면 뜨다의, 뜬의 기본형은 뜨다가 되겠죠. 그리고 부르던의 노래는 부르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푸르던은 푸르다가 되겠고, 자, 나무는 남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읽는은 읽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차는 차다가 되겠죠. 음, 꽉 차다. 그 다음에 빠르는 빠르다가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봤더니 어, 동사는 뭐 현재면서 동사일 때는 는을 쓰고요. 과거면서 어, 동사일 때는 뭐 던하고 뭐 하나 또 쓰고, 그 다음에 미래이면서 동사일 때는 어, 을이나 그냥 리을을 쓴다, 이런 얘기네요. 그 다음에 형용사는 현재일 때, 형용사 현재일 때는 어떤 걸 쓰고요. 그 다음에 과거일 때는 디귿을 쓴다. 그죠? 그 다음에 미래는 예, 을이나 그냥 리을을 쓴다. 예, 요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번. A의 뜬에 쓰인 어미 으 또는 니은은 네, 기역에 해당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러면은 현재이면서 형용사여야지 되겠네요. A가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하늘에 뜬 태양. 자, 그러니까 뜬 태양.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됩니까? 형용사여야 되잖아요. 그죠? 형용사여야 되는데 뜨다. 지금 내용, 문장 내용을 봤을 때는 태양이 이렇게 올라온 거지 않습니까? 올라온 거죠. 그래서 동사가 되겠습니다. 예, 동사이기 때문에 자, 얘는 어, 기역에 해당할 수가 없다. 그죠? 어, 왜냐면 여기는 형용사이면서 현재인데 뜨다는 형용사가 아니죠. 네, 올라온 상태니까, 올라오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바로 뭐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안 되겠네요. 네, 이 문제는 적절한 것을 고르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부르던과 푸르던에 쓰인 던은 디귿에. 그러면은 부르다는 뭡니까? 동사입니까? 형용사입니까? 바로 동사가 되겠죠? 근데 지금 디귿은 형용사 위치에 와 있죠? 그래서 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디귿의 남은과, 그러면 디귿의 남은이 뭐였어요? 자, 운동장에 남은 애들, 그죠? 어, 하고, 하고 F의 찬. 자, F의 찬은 이미 아이들로 가득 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미라는 말이 딱 보이잖아요. 자, 이미라는 말을 통해서 아, 과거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찬에 쓰인 어미, 은, 니은은 니은에 해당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일단은 품사 좀 어, 확인해 봅시다. 내용으로 해서. 자, 남다, 차, 여기 남어. 어, 그러면 애들이 막 이렇게 모여서 남겠죠. 그죠? 그래서 동사가 맞고요. 그 다음에 차는 아이들이 가득 찬 교실. 그러면 이미 아이들로 막 차 있어. 그죠? <laughs> 애들이 막 빡빡하게 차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아, 그럼 이렇게 비어 있었던 공간이 이렇게 차올랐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그게 움직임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예, 니은 해서 어, 동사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에 읽는에 어, 쓰인 어미 는은 니은에 해당한다. 자, 그러면 니은은 어떻게 됩니까? 동사이면서 과거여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읽는 거가 어떻게 과거예요? 아, 저기 동사입니까? 아, 형용사입니까? 과거죠. 여기 동사잖아요. 그죠? 읽다. 자, 그러면 어, 읽는이란 말이에요. 읽는. 지금. 그러면 이 문장을 확인해 보시면 내가 읽는 소설. 그러면 지금 읽고 있다는 얘기니까 어, 과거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어, 동사까지는 맞는데 예, 과거라서 안 됩니다. 그래서 얘도 틀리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자, G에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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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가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있네요. 달리기가 제일 빠른 친구 이렇게 돼 있죠? 자, 제일 빠른 친구. 어, 그러면 빠른에 쓰인 어미 은 또는 니은은 디귿에 해당한다. 형용사이면서 과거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은 문장의 내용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될까요? 자, 달리기가 제일 빠른 음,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과거는 아니죠. 제일 빠른 친구는 지금 빠른 거니까, 그지? 어, 그러니까 얘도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삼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는 정답률이냐 하면 좀 헷갈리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이해는 됩니다. 자, 그러니까 남은이 지금 어, 남아있다는 건지, 그죠? 남아있다는 상태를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뭐 이렇게 어, 남고 있다는 건지, 그죠? 어, 잘 모르겠는데, 자, 이럴 때는 그 문장의 내용으로 보셔야 돼요. 예, 운동장에 남은 아이들. 그러면은 애들이 어, 이 비어있는 운동장에 이렇게 모였다. 그리고 그거를 유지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예, 동사로 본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아, 찬도 그렇죠. 찬, 그죠? 자, 이미 아이들로 찬 해서 요거 이미는 벌써 이제 과거를 나타내는 예, 부사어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 과거라는 것이 확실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로 찼다, 그죠? 역시 비어 있는데 이렇게 우글우글 모여들었어, 그죠? 모여들어가지고 이렇게 찼다 이런 의미로서 쓰이니까 예, 니은에 있는 예, 동사면서 과거의 의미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약간 헷갈리는 것 때문에 아마 이제 학생들이 풀다가 아씨 다 맞는 것 아니 다 틀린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하다가 아마 어, 다른 걸 찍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항상 우리 어, 문법은 요 지식과 연습, 어, 그리고 문제를 충분히 풀어봐 가지고 어떤 그 어, 예외적인 거나 아니면 이렇게 헷갈리는 거, 그죠? 헷갈리는 거. 자, 요런 거 함정, 예, 요런 것에 대한 연습, 연습이 충분히 예, 있으셔야 예, 고득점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또 어, 시간 부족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